78번 문제 보겠습니다. 계속해서 우리 친구들 집합 간의 포함관계를 통해서 그 집합들의 원소를 구하는 거 한번 같이 또 연습해 보겠습니다. 보자 보자 친구들. A라는 집합은 지금 4랑 A-1이라는 원소로 이루어졌네. 뭐 B라는 집합은 1과 2-A, 그 다음에 B 플러스 6이라는 원소로 이루어졌어. 그때 이 둘의 포함관계가 즉 A가 B의 부분집합이네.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B가 이렇게, A가 이렇게 딱 포함되어 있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B 속에 A가 들어가 있는 거지. 오케이? <clears throat> 됐습니까? 그럼 A 속에 4와 A-1이 있는 거지. 그래 안 그래 친구들? 그럼 B는 무조건 4를 가지고 있어야 돼. 이거 고정값이잖아. 그래 안 그래 친구들? 됐니? 그때 A 플러스 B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. 그렇지? 그러면 이놈이 4가 될 수도 있고 이놈이 4가 될 수도 있겠지. 왜? B 속에 4는 꼭 들어가야 되니까. 됐니 우리 친구들? 됐어요. 이건 아직 모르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럼 첫 번째 2-a가 4인 경우. 그럼 a는 얼마예요 친구들? 마이너스 2가 되겠어. 됐니? 그럼 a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a 집합은 우리 친구들 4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되고 우리 친구들 B라는 집합은 그렇지 1과 이게 4라고 했지 우리 친구들 4와 B 플러스 6이야. 오케이? 그럼 이놈이 지금 마이너스 3이 됐으니까 이 B 속에 마이너스 3이 들어가야 돼. 그럼 이놈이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겠다. 그래야 4와 마이너스 3을 다 모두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. 그래서 B 플러스 6이 마이너스 3이 돼야 돼. 고로 B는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9가 되겠다. 그래서 이놈의 순서상 A가 마이너스 2일 때 B는 마이너스 9가 돼. 됐니 우리 친구들? 됐어. 두 번째 하자 우리 친구들. 이번엔 B 플러스 6이 4인 경우. 그렇지? B 플러스 6이 4인 경우. 그럼 B는 얼마니 우리 친구들? B는 그렇지, 마이너스 2가 되겠어. 됐니 우리 친구들? 그럼 정리해볼까? A라는 집합은 4와 A 마이너스 1이고, 그렇지 우리 친구들. B라는 집합은 우리 친구들 1, 2 마이너스 A, 그 다음에 이게 4가 되는 거지. 그렇지 우리 친구들. 됐어요? 그러면 봐봐. 여기 4, 여기 4. 그렇지 우리 친구들. 그러면 A 마이너스 1이 1이 되면 되지. 그러면 들어가 있는 거자. 그렇지. 이게 두 가지 나눠지네. A 마이너스 1이 1이면 되고, 그렇죠. 오케이. 또는 2 마이너스 A가 2 마이너스 A가 A 마이너스 1이 되면 되지.
됐니 친구들? B가 마이너스 2일 때 4, 4 들어가죠 우리 친구들. 그럼 이 A-1이 B 속에 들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 친구들? 그럼 이놈이 A-1일 수 있고 이놈이 A-1일 수 있지. 바로 A-1이 1인 경우는 A가 2이고 2-A는 2항하면 마이너스 2A고 우리 친구들 2항하면 마이너스 3이니까 이 경우는 A는 2분의 3이네. 됐나요? 그러면 가지수 몇 가지야? 그렇지. 이 경우 순서상 적을까? A, B라고 해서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9가 있고, 그렇지 우리 친구들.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2일 때 A가 2일 수도 있고 B가 마이너스 2일 때 A는 2분의 3일 수 있겠다. 이 세 가지 경우가 나와요. 됐어요? 그때 두 수의 합의 최대값과 최소값. 그러면 최소값은 나왔다. 이 둘이 더하면 되지. 마이너스 11. 그래 안 그래? 최대값은 이놈이겠네. 그렇지? 둘이 더하면 0이잖아. 이 값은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우리 친구들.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11, 최대값은 0. 그럼 최대값 마이너스 최소값이니까 답은 0 빼기 빼기 11이니까 11, 11이 되겠어. 이렇게 꼼꼼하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됐니 우리 친구들? A라는 원소가 B 속에 쇽 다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경우의 수를 따져줘야 돼. 됐죠? 예.